조쌤, 발달장애인 우리 이들이 정말 date를 원할까? 또 이성교제를 정말 원할까? 제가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그들을 직접 만나서 그들에게 물었죠. 그랬더니 이렇게 직접 글도 써주고 그림도 그려줬어요. 20, 30대들이 뭐라고 그랬는지 되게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네, 궁금해요. <laughs>
<laughs> 이미 많이 아시겠지만, 그죠?
그죠? 네, 너무 잘 알지만, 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120명을 만나고 싶답니다. 너무너무 놀랐어요. 그게 그림까지도 이렇게 보이면서 그리면서 이상형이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놀랐어요, 저는. 그러면서 이분들이 말씀하셨는데 대부분 말하기로는 정말로 이성교제 정말 하고 싶다, 이렇게 알고 계시죠?
네. <laughs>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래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이상형은 예쁘고 착한 여자.
네, 그것도 예쁜 여자는 항상 들어갑니다. <laughs>
근데 사실 이 예쁜 여자는 본인 눈에.
그죠?
<laughs>
자기 눈에 예쁜 건데 10대, 20대, 30대, 40대, 60대까지도 이상형을 얘기해보세요 하면 항상 남자분들은 예쁜 여자. <laughs> 네.
그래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 많이 만났잖아요.
네, 네. 네. 저한테 먼저 와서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선생님, 저 정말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요. 소개 좀 시켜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어떤 여자가 좋냐면 얼굴은 좀 통통하고 못생겨도 조금 괜찮은데 오빠, 오빠 이렇게 귀엽게 오빠, 오빠 말을 잘하는 애가 좋다.
오빠, 오빠, 애교 많은.
네, 얼굴은 조금 못생겨도 되는데 선생님 나를 오빠 오빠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그런 애가 귀엽고 앙증 맞잖아요. 이렇게 그런 애 만나고 싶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었고요.
<laughs> 아, 그래요.
자기는 이렇게 몸매가 이렇게 S라인이 됐으면 좋겠다고 이런 포즈로 취하는 여자가 좋다는 걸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요.
S라인.
네, 그래서 S라인 우먼센스 스타일의 여성이 좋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약간 커리어 우먼이죠. 우먼센스 스타일 여성을 좋아하고 만나고 싶습니다.
네네.
이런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네, 네.
그래요. 이렇게 간절히 되게 원하는데 date로 인해서 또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일들도 사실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이렇게 로망으로 갖고 있는 게 현실 속에서는 그런 기회가 많이 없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date를 하고 싶은데 못했을 경우 불안할 수도 있고요. 짜증이나 화가 많이 날 수도 있고 대인관계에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부적절한 행동을 많이 하기도 해요.
네. 부적절한 행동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지나가는 모든 여성이 다 자기 여자친구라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막 안으려고 하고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아, 어, 아,
네네. 그리고 원치 않은 임신이나 이런 것도 할 수가 있어요. 본인이 너무 원하는데 누가 조금 잘해주고 그게 나쁜 의도로 다가온 성폭력 가해자였을 경우는 본인은 연애를 하고 싶어서 연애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남성의 의도는 그게 아니니까 네, 그래서 임신을 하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음, 음, 그래요. 음, 성폭력 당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이렇게 되다 보면은 엄마들은 그럴 것 같아요. 이성교제를 하게끔 해야 되나?
네.
아니면은 그냥 막아야 되나?
네.
정말 되게 갈등이 엄청 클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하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부모님이 걱정하시고 부모님이 결정하셔서 하는 영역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성인권이라고 하죠. 인간이라면 누구나 행복할 권리가 있는 인간이 갖고 있는 기본법 안에 네, 성적인 권리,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선택하고 할 권리는 발달장애인 당사자에게 있거든요.
그래요.
네네.
인격적으로 대우한다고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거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원하는 이성교제를 선택할 수 있도록 교육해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그래요. 그래요.
네.
항상 그 교육한다는 게 굉장히 우리 발달장애인들에게는 더더군다나 되게 크게 다가서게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다면 교육을 해야지만 되는지 예, 알려주시겠어요?
네네. 네네. 네. 네. 인지적인 부분, 지식, 성에 대한 정보, 지식 부분에 대해서 교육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이 남성의 역할이 있고 여성의 역할이 있고 신체적인 거는 어떻게 다르고 이런 어머님들 생각하셨던 실제적인 성지식, 성교육이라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정서적인 부분이에요.
정서요?
네, 내가 어떤 느낌을 가져야 되고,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고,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이성을 대해야 되는지, 이런 정서적인 부분도 다뤄주셔야 되고요.
네. 네.
또 기술적인 부분까지 다뤄주셔야 됩니다.
네. 기술이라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스킬이죠, 스킬.
그래요.
연애 스킬. <laughs>
부모님들 난감하실 것 같아요.
네.
정말 이런 것까지 내가 우리 애한테 알려줘가면서 해야 되나?
네, 연애를 잘하는 방법 이런 기술이라기보다는 남성, 여성이 사회적으로 수용되는 범위에서 할 수 있는 스킨십의 범위라든가 말하는 의사소통 기술.
네.
그러니까 좋으면 무조건 결혼해요. 막 사귀어요. 우리 같이 여행 가요. 이렇게 직접적으로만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요. 발달장애인들이 데이트할 때 필요한 말투, 매너, 예절 이런 거를 같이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요.
네, 이런 거를 통해서 결국에는 사회 적응 능력, 사회적 기술을 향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네. 사회성이 이때부터 더 좋아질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사회적 기술은 우리가 사람들하고 살아가는 기술이잖아요.
네, 맞아요.
어머님들이 발달장애인에게 되게 원하시는 거 하죠.
음.
네, 혹시 이상한 행동을 할까봐 걱정돼서 그 행동을 하지 않도록 너무 보호하셔서, 너무 과잉 보호하셔서 아예 안 내보내는 게 아니라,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만나시고 싶어 하면 건강하게 한번 만나는 기회를 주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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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줘봤더니 얘가 어색하네?
음.
아, 이래서 실수하고 이렇게 거절을 받았구나. 그러면 이렇게 거절받는 걸 본인이 경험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먹히는구나. 이렇게 하면 여자들이 싫어하는구나.
<laughs>
내가 이렇게 옷을 안 입고 잘 씻지 않으면 여자친구가 나를 안 좋아하고 멀리하는구나.
씻지도 않고.
이거를 본인이 시행착오로 겪으면서 이성을 대하는 방법, 이걸 배우는 게 정말 필요한 거죠.
음. 네. 그만큼의 지금 말씀하시는 만큼의 어떤 시행착오라면 괜찮겠어요.
네.
저희 부모님들 입장에서도.
네, 네. 네, 네, 네. 그쵸.
근데 조금 더 크게는 이런 어떤 부적절한 어떤 관계로 인해서 또 임신이 되는 일들도 있으니까 그게 항상 염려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안전하게 이성교제를 할 수 있는지 교육을 해주시고 정보를 주시는 게 좋아요. 그게 없으면 원치 않는 걱정하시는 임신이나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주지 않는 정보가 위험한 거지, 정보를 제공하고 교육하는 게 위험한 건 아니에요.
그래요. 음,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꼭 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럴 것 같아요. 엄마들은 항상, 아, 어떤 방향으로 내가 이렇게, 내 아이를 도와줘야 되나.
네네.
발달장애인들을 이렇게 도우시는 도우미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네.
선생님들도 그렇고, 어떤 식으로 방향을 제공해 주는 것이 이들에게 진짜 도움인지, 예, 조쌤 아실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우선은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음, 음,
아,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걸 싫어하는지 자신에 대한 이해, 자신을 잘 알고 내가 어떤 성적 욕구가 있는지, 어떤 스타일의 이성을 좋아하는지 자신을 잘 알 수 있도록 교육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 두 번째는 타인을, 또 다른 상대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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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타인을 잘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성교제하니까 어머니들 걱정하는 남녀 사귀고 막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고 date를 할 때 상대방의 반응을 보면서, 아, 나를 이해하게, 나 이런 거 못 견디고 내가 이런 거 힘들어하는구나, 나를 좀 더 알아갈 수 있죠.
음. 음. 그렇죠. 어. 그렇죠.
예, 그러면서 상대방 나랑 만나고 있는 그 사람을 이해하고 수용하면서 사람이 저런 면이 있구나, 이런 사람이 있다는 타인에 대한 수용이 같이 생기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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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누군가를 가장 잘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건 사실 이성교제 하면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발달장애인들도 다른 타인과의 관계, 깊이 있는 관계를 특히 이성에 대해서 교제하면서 자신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고, 타인을 수용하고 이해하고 의견이 있으면 조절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도록 하는 방향성이 필요하죠.
음. 네. 네. 음. 그러나 분명히 또 주의해야 될 사항도 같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뭐가 있을까요?
발달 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제가 이 아이가 26살 몸은 성인이지만 정신 연령은 지금 5살, 6살, 7살 정도니까 뭐 엄마 찌찌라든가 뭐 5살, 6살 아이들이 하는 정도로 성 지식을 전달하시거나 행동을 알려주실 때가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요.
음. 음.
예, 신체적인 나이에 근거하여 그 신체 발달 나이에 맞는 사회적인 역할과 표현법 이런 거를 지도해 주셔야 돼요.
어. 아. 어. 신체적인 나이에 맞게끔 해야 된다.
네, 네. 그쵸.
그리고 또 이 만남 가운데 가장 중요한 건 책임을 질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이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중요하죠.
그죠?
그러니까 발달장애인이 성인권이 있어서 자신이 선택하고 누릴 수 있다는 거 당연한 거고 그에 따른 책임이 따른다.
음, 음, 음.
그것도 함께 언제나 같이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권리와 책임을 함께 알 수 있도록 인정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면서도 충동을 제어하는 방법, 내가 통제해야 되는 성적 욕구가 어떤지, 사회에서 수용되는 범위는 어디고 사적 공간, 공적 공간에 해야 될 행동이 다 다르게 있다는 성적 책임에 대해서도 함께 교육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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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교육은 10대 때부터. 네.
가장 중요한 건 관심을 보일 때, 알고 싶어 할 때, 그 나이는 발달장애인도 다 달라요.
음, 그래요. 음,
자폐성 장애인 경우는 성적인 관심이나 이런 장애의 특성상 관심이 좀 적거나 미미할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그걸 보이고 궁금해할 때, 알고 싶어 할 때, 그때 알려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오늘 이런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아, 이제 직접 보고 싶다.
네. 네, 네.
어떻게 date 코칭 하시는지, 네, 우리 다음 주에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성적 자기 표현하는 방법, 자기 표현 훈련하는 방법, 그리고 자기 이미지 스타일을 해야 되는 영역, 여러 가지 영역이 있는데요. 그 영역에 대해서, 그죠?
다양하네. 진짜 다양하네요.
date 기술만 배울 수는 없고, 다양한 영역이 있는데 그 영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 그래요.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laughs>
안녕! <laughs>